조그만 변화들 아니야. matter하지가 않다고. 이게 동사일 때는 중요하다 그렇게 번역해야 돼. 명사일 때는 일, 뭐 사무, 용무 이렇게 번역되지만 그러면 이제 중요한 변화들은 우리 눈에는 중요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중요하지 않게 보이는 작은 변화를 고려하진 않겠지. 상식적으로 무시를 하겠지, 그지? 순간순간 말이야. 모으지. 조그만 돈 지금 아직도 백만장자는 아니야. 해석 잘해봐. 여러분이 지금 조그마한 돈을 모은다면 백만장자가 아니야. 돈을 모으더라도 백만장자는 아니야. 아, 모으더라도. 그럼 이때 if라고 하는 것은 가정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비록 뭐뭐 하더라도 해당하는 although가 똑같은 거지. 자, 필기해두고. 자, 여러분이 스페인 공부를 해. 오늘 밤 1시간. 아직은 아니야. 그 배운 언어를 배웠다고 할 수가 없지. 스페인어를 공부한다. 아직도 그 언어를 배우지 않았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배우더라도 although하고 똑같은 거지, 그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약간의 돈을 모으거나 오늘 밤 1시간 스페인어를 공부해. 이거는 약간의 변화를 한 거지. 변화를 했지만, 그렇지만 그 약간의 변화의 결과는 이번에도 아니야. 뭐가 아니야? 빠른 것처럼 보이지 않아? 느린 것처럼 보이지 않아? 아, 빠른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고. 이 never가 들어가서 빠르지 않다의 논리가 나왔다고 한다면 만일 학교 선생님이 never를 살짝 없애고 시험 문제를 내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quickly로 공부를 했지만 답안에서는 slow로 채택을 해야 되는 거지. 기계적으로 공부하지 말란 얘기야. 고등부에서는 항상 지문이 바뀌어서 나온다고. never가 있으면 quick, never가 없으면 slow. 그런 식으로 마음속에 염두를 둬야 돼. 그러면 사소한 변화라도 변화의 결과는 속도가 느리다. 마음먹은 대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이전의 일상으로 되돌아갈까? 일상에서 멀어질까? 마음먹으로 안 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돌아간다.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자, 항상 뭐가 문제가 되는 거야? 변화의 속도가 문제가 되는 거야. 왜? 그 속도가 너무 느려서. 변화의 속도가 느리게 되면 또한 해석하자. 한 가지 안 좋은 습관을 깨는 것을 어렵게 만들지. 해석 끝. 타동사 다음에 말이야. 목적어가 번역이 안 됐네. 그것이라고? 이유가 뭘까? 가짜라 진짜라? 아, 가짜라. 그러면 가목적어에 밑줄을 긋고 그것이 가리키는 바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잽싸게 진목적어로 가야지.
이걸로 써주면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화살표 찔러두고. 자, 그러면 밑줄 가가 가리키는 것을 찾아 써봐라. 진목적어 to break a bad habit. 나쁜 습관 깨기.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런데 가목적어 앞에 붙어있는 이 make라고 하는 건 우리가 교과서에서도 여러 번 연습한 것처럼 몇 형식? 5형식. 5형식이라는 얘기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뭐지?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를 꾸미고 목적어는 명사니까 명사를 꾸밀 때 무슨 사가 필요하니? 형용사가 필요하지 이렇게 부사가 필요한 게 아니지. 그지? 자, 만일 여러분이 먹으면 오늘 어떤 식사를 했니? 건강치 못한 식사를 했지? 살이 찔 텐데? 그런데 좀 전에 변화의 속도는 빠르다, 느리다? 굉장히 느리다. 그러니까 한 끼 식사가 건강치 못했다고 해서 체중계가 갑자기 느는 건 아니지. 갑자기 느는 건 아니야. 갑자기 늘다. 그렇지. 많이 움직이는 건 아니다. 그 다음 문장. 한 가지 결정을 무시하는 것은 쉽지. 자, 밑으로. 한 가지 결정을 무시하는 것은 쉽지. 해서 끝. 자, 그러면 원래 문장에서 동사 앞에 있던 주어 한 가지 결정이라고 하는 것을 자, 변형된 문장 무시하다라는 뒤로 돌려서 목적어로 만들어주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나? 해석이 안 되는 가주어가 들어가줘야 된다고. 자, 번역 다시. 한 가지 결정을 무시하는 것은 쉽다. 해석이 안 됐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얘를 가지고 뭐를 만들어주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만들어서 문장을 재구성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자, 위로. 자, 그러면 한 가지 결정을 무시하는 것은 쉽지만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사소한 오류들을 그것도 매일매일 again and again 반복해서 잘못된 결정을 따르는 거지. 자, 무슨 사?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뭘로? 명사로. 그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땐 동명사. 그러니까 following이지 follow가 아니지. 그리고 again again을 여러분이 반복해서라고만 번역해주면 당연히 여기는 뭐가 들어가는 거야? repeat. 반복하다의 개념이 들어가는 거야. repeat. 우리가 사소한 오류를 반복할 때, 자, 시험에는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 많아? 빈칸 조심. 그럴 때, 그 오류가 아무리 사소해도 조그만 선택들이 add up, 쌓이고 쌓여서 쌓이다. 결국 나쁜 결과가 되는 거지. 굉장히 많은 실수들이 결국에 가서는 이어지는 거야. 뭘로 이어지나? 하나의 문제로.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많은 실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반복하는 사소한 오류들이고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의 문제로 이어진다는 얘기는 결국 그렇지. 최종적 결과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자, 화살표 일단 찔러두고. 자, 그러면은 A에서 얘기하는 많은 실수라고 하는 것은 small errors, 사소한 오류들, 하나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결과들. 자, 여기서 어떤 속담이 떠오르나? 아무리 작아도 그게 해결이 안 되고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커다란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니까 많잖아? 물방울이. 그러면 소나기를 만든다. 이게 좋은 의미로는 티끌모아 태산이지만 꼭 좋은 의미로 사용되는 것만은 아니야. 이렇게 나쁜 의미로 부정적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고. 어쨌건 이 글은 효과, 사소한 오류들을 ignore, 무시를 하고 그거를 뭐 했을 때 repeat, 반복했을 때 나타나는 부정적 효과, 큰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지문에 나와 있는 단어를 가지고 주제문을 구성하라 그러면 이제 이 정도의 단어가 선택이 돼야 되고. 자, 지문에 근거할 때 여러분은 사소한 오류들을 곰곰이 생각해봤어? 무시했어? 무시했잖아. 이게 무시. 이거는 곰곰이 생각하다. 그렇게 되면 그것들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어떻게 된다? 확대되지. 감소되는 게 아니라. 자, 여기까지 정리들 해.